LSM 트론 1 0 0이 마력 트랙터 구매 문의 010-7922-7114 판매 물품 LSM 트론 1 0 0이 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충남 금산군 추보면 판매자 최도윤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거의 새거이고 상태 최상입니다. 작업기는 로더 로타리 배토기 구성 판매가격 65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792-7114 lsm트론 102마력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mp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